이천이십이 년 이월 이십팔 일 해운뉴스의 논평을 시작하겠습니다.
어, 반갑습니다. 그런데 야, 지금 이월 이십팔 일이면
두 달이 벌써 지났습니다.
내일이면 봄이네.
내일이면 봄입니다. 그리고 내일 아마 봄비가 또 온다는 것 같던데요.
아, 그런다 그랬어요.
음, 삼일절이면서 또 봄비 오는 봄의 첫날입니다.
음,
그리고 이제 장소를 바꿨습니다.
어, 어디에요, 여기가?
여기가 이제 저 사무실 제 자리인데 저 뒤에 좀 책이 딱 멋있게 꽂혀 있어야 되는데 아직까지는 뭐.
근데 평소에 책을 안 읽으, 워낙 안 읽으시니까 뭐 있을 리가 없잖아요.
<laughs> 그래요. 다음부터 책을 많이 읽겠습니다.
예, 뭐 저 정도는 좀 읽으셔야 될 텐데 참.
자, 상하이 운임지수가 전 항로에서 하락했습니다. 물론 저 서일본이 어, 플러스 이입니다만
서일본에 뭐 항구가 있기는 합니까?
서일본의 항구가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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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뭐 규슈 이런 데도 뭐 서일본이라고 보는 거야?
저건 이제 중국 기준이니까 사실상 전 항로가 하락이라 보면 됩니다.
음,
아마 오 주인가 육 주인가 지금 상하이 운임지수가 하락했고, 이번 주에 특이한 점은 뭐냐 그러면 어, 지금까지는 미 서부는 그래도 플러스 이제 상승하고 있었는데, 그 이유가 엘에이 앞바다에 자빠져 있는 배들 때문에 아시아에서 미 서부 가는 배들이 모자라 가지고 운임이 올라가고 있었는데 이제 그마저도 이제 마이너스가 되었다.
음, 음. 어, 참 신기하네. 근데 좀 있으면 나올 거 아니에요. 그, 그동안에 또 안 나가던 거.
이제 그럴지 아닐지는 모르겠는데 한번 봅시다. 어떻게 될지는 다음에.
음,
어쨌거나 중국발 화물의 회복이 예상보다 늦어져 가지고, 어, 운임이 빠지고 있다.
음,
음. 한국발 엘에이, 엘비 서비스가 없는 짐에서 짐나인은 어, 세계 한 십 위 안에 항상 드는 선사인데 미국 서부 서비스가 한국에서는 없어요.
네. 음, 음,
중국에서는 가는데. 근데 삼월 육일에 부산에서 엘에이 롱비치 임시선복을 투입했습니다.
오, 그런,
이거는 원래 한국에서는 없는 서비스인데 이제 중국 선복이 안 차니까 한국에 스페이스를 주고 배를 임시적으로 넣었다는 거죠.
음, 그런데, 음, 음,
그런데 오늘 다시 삼월 십일 부산 엘에이 롱비치 추가로 임시선복을 투입한다고 발표했어요.
오호. 그러니까 이제 뭐 중국에서
그러니까 중국에서 안 찾다는 거겠지.
안 찬다는 얘기네, 지금.
물론 운임도 높고, 우리에서 운임이 높다는 거는 아니 기본적으로 서비스하는 선사들보다는 운임이 좀 높다는 겁니다.
중국,
그 다음에 중량 제한도 있어요.
음,
여기는 무거운 것이 좀 싣지 말라는 거예요.
아하, 음, 아하.
하지만 중국 선복을 한국에 왜 제공하겠느냐. 중국에서 예상만큼 물량이 안 나온, 안 나온다.
물건이 안 나온다.
뭐 이렇게 볼 수도 있겠지. 중국이 물건이 안 나오니까 중국 운임이 빠지니까 좀 한국에서 좀 높은 운임으로 좀 가벼운 화물을 많이 실으면 선복 활용을 잘해가지고 높은 운임으로 선박 운용을 할 수 있다. 뭐 요런 또 계산이 있겠지만 어쨌거나 중국에서 화물이 안 나오니까 이런 일이 벌어지지 않겠느냐.
음, 네. 그러겠네요.
그래서 농담 반 진담 반으로 하는 얘기가 뭐냐 그러면 어, 충, 중국 춘절과 베이징 동계올림픽이 겹쳤잖아요.
네.
그래서 공장이 가동이 안 되면서 어, 물량이 준다 했는데 베이징 올림픽이 끝났잖아.
그렇죠.
그래도 물건이 안 나오잖아.
그렇죠.
그래서 아, 패럴 올림픽이 끝나야 되는구나.
음, 음,
<laughs> 그런 말이 지금 있습니다.
그렇구나.
예. 이런 상황인데 삼 주 이상 ROLL-Over 되는 미국행 화물이 있습니다.
좀 그러네.
그러니까 지금 서부 쪽에는 어, 추가 선박 투입되고 뭐 이런데 동부 쪽에는 지금 조금 화물이 강해서 그렇지 않나 싶지만 삼 주 이상 ROLL-Over 되는 화물들이 있다는 지금 소문이 들려가지고 이번에 한번 여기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볼까 합니다.
음, 음,
어, 네 번이나 못 실린 화물이 있다는 말을 듣고 제가 조금 자료를 준비해 봤습니다.
네. 어, 네 번 참 속 터지겠다.
어, shipment number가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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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팔팔칠로 끝나는 요 넘버인데, 어, Dear Valued Customer, 어, 뭐, 뭐, 뭐 어떻게 해석해야 되나 이거?
네.
같이 소중한 고객님, 아, regret to inform, 아, 이렇게 말씀드려서 정말 죄송합니다.
나의, 예, 소중한 고객님, 고객님. 유, 네,
Schedule of your shipment, 당신 화물의 그 스케줄이 바뀌었다.
네,
Due to following reason. 다음의 이유로 바뀌었습니다.
네.
Commercial overbooking.
오버부킹이 뭔 말이래요?
어, 선복보다 화물이 더 많다.
그거는, 그거는 저거가, 저, 저거가 조절해야지 왜 그걸 화주한테 저 얘기를 해요?
아, 뭐 그럴 수도 있죠.
Anyway, 그래서 이월 이십육일 날 이티디가 뭐냐 그러면은 예상 출발일입니다.
그렇죠. S, 예.
이월 이십육일 날 출발하던 저런 배에서 삼월 육일 날 출발하는 저런 배로 바뀌었습니다.
바뀌었습니다.
가슴이 아픕니다. 그래서 we apologize, 사과합니다.
네.
Any inconvenience, 불편함, this may cause your company. 그러니까 참 불편함을 당신 회사에 드려서 죄송합니다.
저게 조동사 may가 아닌 것 같은데.
뭐 해야 되는데?
may를 갖다가 cause your company로. 이거 뭐, 이거 지금 inconvenience가 생긴 거는 이렇게 확실하잖아. 그런데 뭔 또 may 생기, 왜 생겼지, 저걸 네 번이나 못 실렸는데.
생길 수도 있는, 안 생길 수도 있지. 그 다음에 이제 further inquiry 또는 question, 뭐 문의사항 있으시면은 절대로 주저하지 마시고 우리 local office를 contact해 주세요.
예.
이제 이렇게 sincerely.
그런데 저, 그, 그래도 contact하면은, 어, 배 없어요. 뭐 이럴 거 아니야, 그죠?
<laughs> 근데 이게 왜 네 번이나 못 실렸냐?
예.
지금 이월 이십육일 배가 삼월 육일 날 나가게 된 거잖아요.
네.
똑같은 내용인데 배만 바뀌었어. 이월 이십이일 배가 이월 이십육일로 바뀐 거야.
네.
신문 넘버 같죠, 그죠?
네.
이월 십칠일에서 이월 이십삼일로 바뀌었어.
네.
신문 넘버 같죠, 그죠?
네.
이월 십일일에서 이월 십칠일로 바뀌었어. 그러니까 이월 십일일, 이월 십칠일 해가지고 지금 삼월 육일까지 지금 네 번의 편지를 받은 거야. 계속 apologize 하고 있고 <laughs> local office contact해라 그러고 있고.
내용은 복사해서 붙여서 복사했고, 뭐, 날짜만 바꾸고.
음, 그렇지. 그래서 이제 이 얘기를 내가 듣고 좀 물어봐서 주변 사람들한테 이런 음. 일이 있는데 어쩌면 좋겠냐 했더니만 어떤 사람이 이제 하는 말이 오 주째 지금 못 실린 화물도 있다더라. 오 주째 일월 중순에 나가기로 한 화물인데 이월 말까지 지금 못 나가고 있다.
어, 주의, 그 화주한테 안 맞아 죽나?
그래서 지금 화주가 지금 하도 화가 나가지고 컨테이너 재작업 해가지고 타선사 싣겠다고 이제 이 지금 다섯 번이나 안 실렸는데 여섯 번째 실린다는 보장이 있냐.
네. 네. 그렇겠지. 그러면,
그래서 타선사 지금 작업하겠다고 지금 했는데 아까 조금 전에 얘기했잖아.
네.
서부는 좀 배가 없는 와중에 space가 있는데 동부는 배가 없다고 했잖아요.
네. 네.
그래서 이거를 지금 빼내가지고 타선사 갔을 때 과연 또 실릴 수 있냐.
타,
이 장담을 못하니까 고민한다.
그러네요. 참.
그 다음에 또 어떤 분은 또 이렇게 얘기하더라고.
어, 배가 매주 있는 배가 아니고 격주로 있는 배라고 하더라고. 그러니까 이제 배가 예를 들면 A, B, C 항구를 가는데 C 항구는 격주에 한 번씩 가는 거야. A, B는 매주 가는데 C는 격주에 한 번씩 가는 거야.
음, 음, 음. 네.
그래서 이제 부킹을 했어. ROLL-OVER 됐네. 그럼 이제 한 번 ROLL-OVER 되면은 두 주 늦게 나가는 거잖아.
그렇죠.
또 ROLL-OVER 됐네. 그럼 두, 두 번 rollover지만 사 주 지금 이거하고 똑같은 일이 벌어졌잖아, 지금.
그렇죠. 예.
또 세 번째 ROLL-OVER 한다는 또 소문이 들리기 시작한 거야. 그래서 그 회사 사장님께서 그 회사 사장님을 찾아갔대요. 만나줬을까요?
안 만나죠. 그죠.
<laughs> 그래서 뭐 두 시간인가 세 시간인가 죽치고 있었대. 그래서 겨우 만나가지고 겨우 사정해가지고 뭐 실었다.
음, 음, 그래도 싫었네.
음. 그래서 이게 지금 이 ROLL-Over 말은 좋아서 rollover인데 지금 화물을 지금 선적 못하고 있는 거잖아. 이런 게 너무 많아,
음,
이 업계에서 지금. 나도 지금 이 저 선사에 근무한 사람으로서 이렇게 overbooking 예상보다 화물이 많이 나오고 선복이 부족할 때는 한 번 정도는 그럴 수 있어.
음,
일주일 늦게 나가는 거잖아요. 피치 못할 사정이라면 두 번까지는 또 뭐 가능하다고 봐요. 예를 들면 이럴 수가 있겠지. 중국에서 싣고 한국으로 와서 싣고 미국으로 가는데 중국에서 갑자기 예상보다 많이 실어버렸어.
많이 싫었어.
한국에서 백 개 실으려고 딱 준비하고 있었는데 중국에서 한국에서 한 오십 개만 실게 놔놓고 더 실어버린 거야. 그러면 이제 강단 있는 줏대 있는 선사라면 중국에서 더 실은 오십 개 내려 내려버리고 한국에 백 개 실어 나가는 게 좋겠지만 또 그렇게 못할 수도 있잖아.
그래요, 그래요. 네,
뭐 이런저런 이유 때문에 뭐 비용도 발생할 수 있고 뭐 등등등. 그러면 할 수 없이 오십 개만 싣고 오십 개는 ROLL-OVER 될 수 있겠지요.
음,
한 번. 또는 뭐 배가 요즘은 이제 커지면서 중량을 아주 중시하잖아. 아까 그 엘에이 나가는 것도 중량을 제한해서 뭐 스페이스를 준다 했다, 했잖아요.
네,
근데 배가 중국에서 들어올 때 너무 이 무거운 걸 많이 실어가지고 한국에서는 가벼운 것만 실어야 돼.
그럴 때 중량 화물을 못 실을 수 있어.
음, 네.
그죠? 그러면은 뭐 이제 한 번 rollover 되는 거 아닙니까? 근데 그 다음에 들어오는 배가 항상 배들이 예를 들면 만 티유급 배들이 쭉쭉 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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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 들어오는데 뭐 용선을 못 했다든지 뭐 이런저런 이유 때문에 이번에는 만 육천 티유급 배가 들어온다.
음,
그럼 예상보다 한 사십 퍼센트를 못 싣게 되는 거잖아.
그렇죠.
근데 화물들이 지금 장기 계약 화물들이 쫙 깔려 있는데 rollover 된 게 와, 와, 오면은 하, 이거 어떡하나. 장기 계약 화물을 지켜야 되나 rollover 된 거를 실어야 되나 하, 고민하다가 계약을 중시하기 위해서 또 한 번 정도 뭐 rollover 할 수 있어. 하지만 세 번까지 rollover는 너무하지 않나? 이 세 번 rollover 되면은 장기 화물, 장기 계약 화물이라도 좀 양보해주고 그 화물을 위한 선복을 확보해주는 게 이게 서비스 아니겠습니까?
그래,
서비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미 서, 이미 서비스는, <laughs> 이미, 이미 팬데믹 이후에는 서비스가 아니야.
아, 그래?
아니, 뭐 늦어지는데 돈은 더 바꾸고 있잖아. 늦어지면 미안합니다. 돈을 깎아줘야 되고 막 그런데 이게 서비스는 질은 떨어지는데 운임은 계속 올라갔죠, 지금까지. 서비스 질은 완전히 엉망이잖아요. 지금 rollover는 rollover고 그 전에 뭐 도착하는 뭐 날짜 이런 것들도 다 엉키고 막 엉망이 됐는데.
아니, 근데 우리 조관이 또 야- 약간의 전문가잖아. 이제 이런 게 가능한 이유가 이면 약관에 의하면 이건 선사의 옵션이다.
네, 네,
선사의 operation적인 측면에서 백 퍼센트 선적을 개런티 할 수 없다.
네.
뭐 이런 얘기가 이제 약, 약관에 나오잖아.
나와 있긴 하죠.
그러면 세 번, 네 번 못 실린 것도 그 약관에 적용이 되는 건가?
그 뭐 정도껏 해야지. 근데 저거 뭐 어떡할 것이요? 저걸 갖다가 소송을 걸 것이요? 어떡할 것이요?
그래서 내 생각한 게 뭐냐 그러면
네.
What is to be done?
뭐 우리가 뭐, 어,
무엇을 할 것인가? 우리나라에는 또 공정거래위원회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네,
얼마 전에 그 공정거래위원회에서 우리나라 선사들한테 어마어마한 그 벌금을 물렸잖아요. 동남아 지역 그 선사들이 운임 담합을 했다 해가지고 한 십 년인가 이상 조사를 해가지고
네, 음,
몇천억 한번 물렸잖아요.
네,
그래서 공정거래위원회에 가니까 저 불공정 거래를 신고하는 게 있더라고.
네. 아, 저거 좋다.
이게 이제 불공정하지 않냐 이거지. 아무리 약관에 선적하고 안 하고는 선사의 옵션이지만 세 번 못 싣고 네 번 못 싣는 거는 공정하지 않다는 게 내 생각이어서 이 공정거래위원회 가서 보니까 또 신고할 때 증거를 제시하라 이렇게 돼 있더라고.
그렇죠. 저, 네, 정, 네 번, 네,
그래서 이제 아까 저 네 번이나 같은 shipment에 네 번이나 왔다.
네, 네,
아무리 overbooking이지만 네 번이나 안 실어주는 거는 공정하지 않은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다가도 갑자기 든 생각이, 하지만 싣고 안 싣고는 우리 선사의 기준이 있습니다.
네.
네가 아무리 네 번이나 잘려도 우리 신-, 선사 기준에 안 맞으면 못 실는 거지요 하라고 공정거래위원회에다가 얘기하면 어떻게 될까?
그런데 그게 이렇게 저 자세하게 그 비엘에 뭐가 적혀 있는지는 보기는 해야 될 텐데, 저것도 어떤 합리적인 이유가 있었을 때, 불가항력적인 이유가 있었을 때 자기네들이 변경할 수 있다라는 그런 내용이 들어가 있을 것 같고요.
어. 어.
이게 뭐 계약서에 그냥 내 마음대로 실어도 된다 이렇게 적혀 있지는 않을 거예요. 비엘에. 그죠?
근데 우리 자체에 고유한 기준이 있습니다.
예. 근데 그 고,
이거는 공개할 수는 없어요 라고 답을 할 가능성이 아주 높잖아.
아, 근, 근데 그거는 그렇게 답은 할 수는 없죠. 이렇게 지금 부당하게 지금 네 번이나 지금.
부당 안 하다니까. 우리 기준에서 못 실렸다니까.
아니, 그러니까 자기, 자기네들 기준 자체가 부당하면은 그게 그거 기준 자체가 부당하면 그게 공정거래 위반이에요.
당신 화물이 우리 기준이 안 맞아요. 아, 그러니까 그 기준이 공정하다는 것을 증명해야 된다.
그렇죠. 그런 그, 그,
그거, 그 고객이 증명하는 거예요? 선사가 증명하는 거예요?
근데 원래는 저게 불가항력적인 사유로 뭐 연기할 수 있다라고 되면 그게 법조문이라고 뭐 법조문이나 계약서라고 하면 일단은 표면적으로는 그것의 면책을 주장하는 자 쪽에서 입증을 해야 되는 것이 맞는데, 일단은 그게 한 번이나 두 번 정도라고 하면 이거는 지금 팬데믹 상황에서 지금 선박 스케줄이 계속 꼬여왔기 때문에 입증하기가 쉬울 거예요.
음.
그런데 저게 네 번이나 rollover가 됐다라는 것은 어차피 두 번 정도 ROLL-OVER 되고 세 번째 ROLL-OVER 되기 전에는 다른 어떠한 화물보다 먼저 이렇게 그 뭐야 그 온보드 시켜야 될 의무가 있는 것으로 상식적으로 이해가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네 번이나 저게 rollover가 된 데에 대해서는 자기네들이 거기에 대한 합당한 이유를 갖다가 대야 되겠죠. 합당한 그런 게 이유가 있었다라는 걸 입증하는 그런 책임은 선사한테 있다라고 저는 생각됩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공정거래위원회 쪽으로 우리, 또 우리 업계에서 고소를 많이, 많이 당해본 사람의 말을 들어보니까, 어, 공정위원회에 이렇게 신고를 하면 공정거래위원회는 공무원이기 때문에 육 개월 안인가 그 민원인한테 피드백을 줘야 된다더라고.
예, 예, 네, 네, 예, 맞습니다.
당신이 이렇게 이렇게 이제 얘기를 했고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그 업체에다가 물어보니까 그 업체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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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답을 합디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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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이렇게 답을 하게 됐다더라고. 그래서 내가 이제 생각을 해보니까 그냥 막연하게 네 번 잘렸어요 그러면 우리 조관님은 그렇게 말하면 안 된다 하지만 우리 기준에 의해서 잘랐어요 이렇게 할 수 있으니까 그렇게 하는 게 아니고, 나는 이렇게 돼가지고 네 번 잘렸는데 분명히 선사에는 고유한, 어, 기준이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두 번 잘리고 세 번 잘리는 것보다 늦게 부킹해놓고 먼저 실린다는 거는 오버부킹 원칙에 선입선출에 어긋나는 거니까 그 리스트를 좀 까자고 요청해 주세요.
네. 네. 그렇죠. 음, 음,
같이 한번 검토해 봅시다. 나도 그 선사의 기준이 합당하면 인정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좀 조목조목 따져서 들면 그 공무원이 그거 보고 그 선사에다가 리스트 한번 내보세요. 이 화물보다 늦게 부킹되고 늦게 터미널에 들어온 화물이 실렸는지 안 실렸는지 한번 봅시다. 이렇게 할 수 있지 않을까?
그게 좋네요. <laughs> 그 좋은 생각이에요.
<laughs> 이게 내가 선사에 근무했기 때문에 다 아는 거야.
네. 그러니까 저 생각했을 때는 그런 것까지 생각을 못 했을 텐데,
해수부, 국토부, 무역협회는 이런 사례를 수집하고 법정 대응을 해야 됩니다. 사실 이게 내가 이제 이번에 이런 일을 듣고 난 다음에 쭉 알아보니까 아까 얘기했지만 뭐 오 주 ROLL-Over, 뭐 삼 개월 ROLL-Over, 뭐 아까 그 또 사장님 만나러 갔던 두 번 rollover지만 사실상 뭐 한 달 ROLL-Over 이런 것들이 뭐 너무 많이 들리는 거야.
음,
그럼 이게 우리 중소기업, 대부분 다 중소기업들이거든. 이게 이제 ROLL-Over 되는 화물들이. 그럼 대기업 화물 지키느라고 중소기업이 피해본 거고, 선사는 상대적으로 지금 팬데믹에서는 지금 그 지위가 갑의 지위잖아.
그렇겠죠.
그래서 지금 일종의 갑질이라 볼 수 있잖아. 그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거 해수부, 국토부, 무역협회 이런 애들이 좀 이런 데 신경을 쓰고 이런 사례를 수집해가지고 공동 대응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거 저 같이 그 공정위원회 가가지고, 아, 내가 뭐 한 번, 두 번 rollover는 그건 이해한다니까.
네.
이런 상황이 지금 정상적인 상황이 아니니까. 하지만 세 번, 네 번, 다섯 번 되면 이거는 횡포잖아.
그렇, 그렇죠.
해수부, 국토부, 무역협회 좀 각성하고 이런 사례 좀 모집해가지고 일 좀 합시다. 이상입니다.
네. 아유, 예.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